사보. 지유나 우미에 사보를 여기서 가나요? 가자.
行こう、自由な海へ。
이교! 사실 나도 사보가 좀 하고 싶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버닝블러드는 오늘은 안 하나요? 예, 이 버닝블러드는 뭐 언젠가 때가 되면 하겠죠. 크로네코 해적단, 검은 고양이 해적단, 크로. 크로가 쓰는 게 그거였지.
それで計画の準備はできているんだろうな。
고양이 발걸음이 채였죠, 채. 서루.
えらいことだ。えらいこと聞いちまった。あの執事はキャプテンクロー。カヤの財産をずっと狙ってやがったんだ。
예전에는 얘도 정말 센 줄 알았는데 <laughs>
夜明けとともに村を襲え、村の民家も適度に襲い、あくまで事故を装い、カヤお嬢様を殺すんだ。
진짜 족밥이었어.
聞いた通りだ、ウソップ君。君が何を聞こうとも私の計画に影響はな い。
우섭부군. 아니, 해적 원이 안 골라진다니까? 어떻게 골라 그걸?
くそくそ、みんな大変だ。海賊が攻めてくるぞ。
またか、あのホラ吹き坊主。今日という今日は許さんぞ。
양치기 소년.
ちくしょう、信じてくれよ。本当にみんな殺されちまうんだ。
지금 우솝이 입고 있는 이 옷도 처음에 그 옷이 아니에요.
とっ捕まえろ。くそくそ、俺は嘘つきだからよ。
아이저브 우리가 믿어줄게.
端から信じてもらえるわけなかったんだ。
우리가 믿어줄게.
でも事実は事実。海賊は本当に来ちゃうんでしょ？
間違いなくやってくる。でもみんなは嘘だと思ってる。
아니야, CP9도 약해요.
明日もいつも通り平和な一日が来ると思ってる。
2년 전 기준으로 CP9도 매우 약해. 거기 어디죠? 샤봉디 제도의 그 어디죠? 샤봉디 제도가 아니고 그 어디냐? 어인섬 근처에 있는 그 루피가 그거 하는 거 있지?
だから 俺はこの海岸で海賊ども を迎え撃ち、この一件を嘘にする。
뭐냐? 루피가 2년 동안 수련한 곳.
それが嘘つきとして俺の通すべき筋ってもん だ。
거기서 나오는 동물보다 약합니다.
こんなわけもわからねえうちにみんなを殺されてたまるかよ。
とんだお人よしだぜ。
よし、俺たちも加勢する。
言っとくけど、宝は全部私のものよ。
여기서 나미가 전부 다 훔쳐가지 않아? 아닌가? 거기가 상디가 나오는 곳이었나 거기가? <clears throat>
もうとうに予定の時間は過ぎてるってのに。
キャプテンクロー。
なかなか計画が進まねえと思ったら、なんだこのざまは。
이거 모드를 깔면 내가 크로를 조종할 수 있어요.
もう少し待ってやる。
근데 별로래.
それでこの場を片付けられねえようなら、てめえら一人残らず俺の手で殺してやる。
별로래.
俺の名はキャプテンウソップ。
야, 검은 고양이 때려잡으려고 야, 사보 혁명군의 넘버2가 왔다.
死にたくなきゃさっさと 引き返せ。
근데 이때는 넘버2가 아니었지 않아 이때?
村へ進め。
2년 전은 아니었죠?
奴ら北から攻めてきたみてえだな。村には誰一人。
2년 전이 아니었다. 잠깐만, 얘들 쌩까고 저 위에. 나 이제 여기 알았어. 그때 어제 해보고 좀 알았죠. 전원부터 죽여. 너 말이다.
船の宝が心配だわ。
까불지 마라. 잠깐만. 오랜만에 삽을 오랜만에 해서 익숙치가 않네요. 있어봐. 용의 발톱! 아, 이게 용의 발톱이었구나, 이게.
止まりか。
아.
誰だお前。
끝에 이것도 용의 발톱이야.
なんで見つかったんだ。
어디 가십니까, 해적 대장님?
仕方ねえ。
어디 가세요? 히겐! 겁나, 겁나 약함. 야, 좀. 아, 이건 걸리겠지.
船の中に宝を見つけたぞ。
이 기술 이름이 뭐죠, 이거?
500万ベリーはありそうだぜ。
기술 이름이 안 나와.
私の宝に手を出すんじゃないわよ。
리우노 이부키가 아니었어. 예, 리우노 이부키가 아니야, 저거. 자, 위에 또 나왔어. 나 너희들 알고 있다. 너희들 그 바리게이트 부수려고 하지. 근데 지금 바리게이트가 아직 쳐지진 않았지만 나중에 한번 부술 거예요. 그 전에 먼저 간다.
あいつら勝手に。仕方ねえ。俺は俺のやり方で戦うだけだ。
이것이 바로 진짜 류노 이부키. 아, 필살기 강화가 아니라서. 와, 너 이 녀석 이스트 블루에 이런 녀석이 있었나? <laughs> 이런 녀석이 있었나?
아, 얘 잠깐만요. 이걸 참 맞추는 게 너무 힘들어. 일직선이라서 끝나고 나면 하나 둘 셋 넷 무조건 일직선 갑니다. 일직선. 아, 맞아 맞아 맞아. 야, 빨리 빨리
穴の準備は万端だ。 あと は奴らを誘い込めば。
빨리 가야지, 빨리 가야지.
おーい野郎ども、こっちが村への近道みてえだぞ。
역시 콤보를 하려면 이겁니다. 어떻게 하냐면 2타 1타.
裏はあっちか。
<clears throat> 어? 잘못 씀. 이캔! 안 맞음. 피해주고 이거는? 에? <laughs> 맞아주고 이거는? 뒤져. 뭐지 저기 <laughs> 저기 오른쪽에 뭐지 저놈. 엄청 어디까지 가는 거냐? 어이 거기서라. 이 자식 마을까지 가네. 잠깐만. 스릇 마을로의 침입을 저지하라. 큰일 났다. 지금 다른 퀘스트였어. 여기서 절로 보낸다. 난 절로 보낸다. 날라가. 으아! 보냈어요. <laughs> 허짜. 죽였다. 성공. 다시 위로 가.
よし、やったわね。
일단 지금 키즈나를 3개를 다 모았어. 나왔군요. 사태 크로가 얼마나 강한지 한번 볼까? 뭐냐? 아, 크로가 나오기만 하고 지금 싸우진 않네요. 저기 위에 가만히 있지. 그지? 그렇다면 이크소. 이때 나 지금 다 자연계야. 나 자연계야 지금. 때릴 수 있으면 때려봐.
こうしちゃいられねえ。別の道にもバリ ケードを作らねえと。
와, 이거 약하네 이거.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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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来いよ。俺が一人残らずぶっ飛ばしてやる。
아까 쓴 거 이거 있지, 이거 말고. 이거 겁나 약함.
よし、バリケードは完成だ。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次はあそこだな。
왔다, 휴즈 대령님. 휴즈요? 휴즈 누구야?
사실상 이것만 쓰면 되는데. 사실상 이것만 쓰면 돼. 제일 좋은 게 이겁니다. 기도 잘 모이지, 키즈나 게이지 잘 모이지, 데미지 세지, 밀어버리지, 많이 맞지.
ここも完成だ。
3박자 고루고루, 예.
ここはあっちだな。
흑! 누가 휴즈 대령이라고? 누가? 강철의 연금술사의 휴즈 대령이 여기서 왜 나요?
見せてやるよ。
설마
三刀流の極意をな。
성우? 성우 말씀하시는 건가?
もたもたしやがって。俺の予定を狂 わせるやつは皆殺しだ。
자, 저기 마지막. 잠깐, 저기 오른쪽에 쟤들 없애줘야 되지 않아, 저거? 저기 바두갈 두 개짜리. 갑시다. 뭔가 떴다. 아, 지금 뜨냐? 아, 조로야! <laughs> 조로가 있었군요.
よし、これで簡単には村に入れねえはずだ。
한 방에 끝내줄게. 복병대장.
がある。
여기 복병이 있었구나.
まずい、バリケードを壊されちまう。誰か爆弾を持ってるやつを倒してくれ。
바리게이트가 지금 부서지겠다고 하는데 어디요? 아, 저기. 아, 잠깐만. 아, 너무 지금 <laughs> 잠깐만.
こいつを壊しゃいいんだな。
제기라 늦었다.
ほらよった。
들어가라 그래. 들어가. 마음껏 들어가.
おい、何やって んだよ。
뭐야 이거?
このままじゃやべ えぞ。
와, 방금 카모플라주 지렸다. 방금 카모플라주 지렸다. 아니, 안 보이길래 뭔가 했더니 갑자기 생겨가지고 존나 두드려 패네.
敵はあっちだな。
흑! 흑! 이걸 맞춰야 돼, 이걸 맞춰야 돼. 야, 크로 도망갔지? 아, 아니군요.
これくらいで降参したりしねえよな。
뭐지? 도망갔네. 얘 자식 도망갔어. <laughs> 와, 여기 왜 이렇게 많냐.
やめてくれ。
한 곳 뚫렸고 왼쪽 뚫렸고요. 다 뚫렸네.
ダメだ。さっさと計画を成功させるしか俺たちが助かる道はねえ。
아, 전력으로 간다. 뒤졌어. 어? 야, 견문색 팩이 발동됨. 아, 루피 때문에 견문색 팩이 발동됐어.
お前ら、俺は特 別な罠 を仕掛けに行く。
이러면 속도가 매우 느려져요. 슬로우야, 슬로우.
お前が敵を近づけえてくれ。
좋지. 나한테 좋지. 슬로우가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데, 장점은 얘네들이 느려진다는 거, 단점은 얘네들이 느려진다는 거.
黒にはついていけねえ。
<laughs> 느려지면 콤보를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무적이야. 이 무적이야.
お前らに望みを託すぜ。黒をぶっ倒してくれ。
한 번만 좀 잡... 아니, 하나, 둘, 아야. 하나, 둘, 셋, 넷. 이거 좀 할게. 이거 좀. 드디어 잡았다. 약함.
俺は村を守りに行く。
<laughs> 약함.
ここを離れるが問題ねえよな。
자, 다 됐지, 이제. 너희들이 좀 해라. 왔지요. 퀄리티 좋네. 안녕하세요. 이네. 이네. 자꾸 나 습관적으로 이거 쓰고 있어.
この策が成功すれば 村は守れる。
그냥 쓰죠. 아끼지 말자.
頼んだぞ。
무조건 전력으로 간다. 이게 나오는 게 느려요. 검은색이 무조건 좋은 것만 아니야. 느립니다. 봐봐. 빨리 나오라고, 빨리. 아니면 나오고 나서 느리던가.
敵が邪魔で罠を仕掛けられねえ。誰か援護してくれ。
탈취 성공. 우리 편 누가 죽음. 가운데 우솝이죠? 우솝아, 기다려라. 내가 왔다. 그냥 써 이거.
無双剣
안녕하세요.
三刀流。
ゴムゴムのキャノン。
おい、伊吹。
도전과제 달성. 뭐죠 이거? 뭔가 달성했어. 예, 사람들이 뭐, 전투하고 있을 때는 조용하더라고요. 예. 감상 모드죠, 감상 모드. 감상 모드 좋죠. 여기였군요. 우솝이 여기였구나. 땅에도 격이 있지. 아니, 핵이 있지. 그 핵을 내가 부수면 돼. 뭘로? 류노 이보키로. 또 도전과제 달성. 저기요! 나미상!
誰も助けに来ないってどういうことよ。
나미씨! 제가 갑니다! <laughs> 나미 뒤질려 해. 안 돼. 다른 녀석은 몰라도 루피랑 이런 놈들 뒤져도 상관이 없는데 나미는 내가 구한다. 너 죽어. 그래. 대장 죽고 나미는 내가 살린다. 잠깐만, 내가 지금 상디가 아닌데. 상디가 아니지만 신사로 간다.
예! 이 자식들! 한번 이거 쏴주고 가면 되겠죠?
よかった。
됐지? <laughs> 나미씨 됐죠?
来てくれたのね。
좋았다. 방패 따위 이걸로 깬다.
この船の宝は私のよ。
대기방패 소용없다.
シベリーたりともあげ ないわ。
우섭을 원호하여 크로우의 움직임을 멈춰라.
とりあえ ず私のやれることはやったわ。
크로우 어딨어요? 크로우 나왔습니까?
あとは任せる。
설마 저 위에 저거 내려오는 거 지금 저 크로우인가? 허, 사서롭군. 계속 간다. 이게 보니까 위에 저거 계속 나와. 야, 저 없애, 없애, 빨리 없애. 이제 알았네요. 계속 나와. 잡았다, 잡았다. 그렇지. 여기 계속 나와.
ああ、罠を仕掛け終わった ぞ。
어쩐지 뭐가 이상하더라.
あとは俺がおとりになって苦労。
나왔네요, 나왔네요. 일단 이거 받아라. 시간이 빨개요. 상관없어요. 저거 시간이 가야 돼. 시간이 가야 끝나는 겁니다. 제한 시간이 아니고.
どいつもこいつも黙って切られてやいいものを。
이 자식.
お前みたいな男には絶対に俺はならねえ。
ならないんじゃねえ。
풀어.
なれねえんだ、てめえごときにはな。
네가 날 공격할 수 있을까? 나 자연계다. 아, 얘 지금 그거 썼나요?
よそ者のお前がな ぜこの村のこ とに首を突っ込む。
아, 썼구나. 아, 각성 썼어. 각성 쓰면 나 맞아. 이렇게 맞아.
死なせたくない 男がこの村にいるからだ。
자연계가 의미가 없어. 뭐 하는 거냐? 하지 마라.
俺は疲れたのさ。
옛다.
海賊として名を上げることにな。
잡고
海で名を上げることが怖く て海賊がやれるか。
찍고. 자, 풀립니다 이제. 풀었죠? 아, 느려, 느려, 느려. 지금. 무적이야. <laughs> 아니, 아, 너무 느려가지고 무적이 엄청나게 오랫동안 지속돼.
俺の計 画は絶対に狂わない。
저게 단점이야, 저게. 됐다. 와, 피하는 건 겁나 빠르네. 맞아, 이거.
武装剣
우섭 작업 준비 끝.
ゴムゴムの
예. 근데 이게 양악이 안 되고 있어요. 이 양악이 아니야.
の息吹。
느려, 느려, 지금. 끝났네, 이거? 아, <laughs> 됐다.
黙って切られてりゃいいものを。
させるか。
くそ、離れろ貴様。
これでお前の3年の計画も完全に失敗だ。
안녕하세요.
なんだと。
ゴムゴムの
俺の計画は絶対に叶わない。
방어력이 안 돼 있네. 방어력이 안 돼 있어. 겨우 이런 종에 죽다니. 아, 죽은 건 아니지만.
名前を捨てて海から逃げるような海賊に俺が負けるか。俺はモンキー・ディ・ルフィ、海賊王になる男だ。
볼게요. <laughs>
海賊クロを倒 したルフィたちは、村を救ったお礼としてカヤから船を送られた。
예, 녹화를 위해서, 예, 넣을게요. 사이사이에. 자, 그 전입니다. 예, 아까 그 프리로그에서 이게 이벤트가 안 떠가지고, 예, 제가 일부러 켰어요.
うおー、ゴーイングメリー号か。いい船だな。
아, <laughs> 아니, 계단에 떨어져도 죽는 마당에 저렇게.
悪いな。
おう。
저 정도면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 하여튼간에 우솝도 굉장히 방어력이 셉니다. 예.
お前ら見てたらよ、やっと決心がついた。俺はこの村を出て本物の海賊になるんだ。元気でな。またどっかで会おう。
なんで？
あ、なんでって、愛想のねえ野郎だな。これから同じ海賊やるんだから、そのうち海で会ったり。
何言ってんだよ。早く乗れよ。
그러네, 이거 생각하니까 나중에 싸우는 거 생각나네. <clears throat>
俺たちもう仲間だろ。
キャプテンは俺だろうな。
バカ言え、俺がキャプテンだ。
하고 끝나고, 예. 그리고 아까 그거.